안녕하세요. 여행일본어 시간입니다. 오늘은 제십일 강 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 네, 이 표현은 뜻이 어떻게 사용하나요? 라는 뜻입니다. 어떻게 사용하나요? どうやって는 어떻게가 되겠습니다. 使いますか는 사용합니까? 사용하나요? 라는 뜻이 되겠고요. 자, 그러면 이 표현은 어떻게 사용하시냐면 물건의 사용법을 모르는 상황에서 질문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. 또 작동이 되지 않을 때 어떤 물건을 구매하셨거나 어떤 물건을 어떤 물건을 사용하고 계시는데 작동이 되지 않을 때, 그 다음에 작동법을 모를 때도 이 표현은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물건의 이름을 내가 일본어로 모를 때는 손으로 가리키면서, 손으로 이 물건을 가리키면서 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. 어떻게 사용합니까? 예. 숙박시설에 있는 기본 물품들을 이용하실 때나 뭐 식당이나 어디, 음, 카페를 가셨을 때 거기에서 뭔가, 어, 계산대를 이용하시거나 키오스크를 이용하시거나 하실 때 어떻게 사용하실지 모를 때도 마찬가지로 이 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를 쓰실 수가 있습니다. 예문을 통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기 보시면 카타카나로 표현이 돼 있어요. コインロッカー, コインロッカー. 네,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コインロッカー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コインロッカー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 네, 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는 어떻게 사용하나요? 라는 뜻이죠. 그러니까 우리는 이 앞에 나온 이 무엇은, 이 무엇에 대한 그 단어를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코인로카는 그 코인락커를 말합니다. 네, 동전을 넣어서 잠시 물건을 보관해 놓는, 네, 그런 보관함 같은 거를 말하는 거죠. 네, 전철역에 있거나, 어, 또 관광지에는 이렇게 관광객들이 물건을 들고 다니기 힘드니까 이렇게 동전을 넣어서, 어, 물건을 보관해 놓을 수 있는 그런 코인로카가 종종 있습니다. 우리나라도 그렇죠. 지하철역에서 보신 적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도 지하철역에 이런 코인로카가 많이 있습니다. 자, コインロッカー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 코인로커는 어떻게 사용하나요?
<clears throat> 그 다음 이 번입니다. このチケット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このチケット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 자, このチケット는 이 티켓을 말합니다. 어떤 티켓이든지 어떤 모든 티켓 다 사, 상관이 있습니다. 어떤 뭐, 뭐, 쿠폰, 쿠폰이라든지 어떤 서류라든지 뭐 어떤 티켓, 모든 티켓을 다 말할 수가 있어요. 우리가 어, 이용하실 때 뭐 할인 티켓이라든지 어떤 입장 티켓이라든지 이런 티켓을 받았을 때 그걸 어떻게 쓰나 하실 때 어, 이 표현을 물어보시면 되고, 그러면 어디에 넣고 뭐 들어가시면 된다라든지 이런 안내를 받을 수가 있겠죠. このチケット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 자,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. この鍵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この鍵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 이 열쇠는 어떻게 사용하나요? 네, 이 열쇠는 어떻게 사용하나요? 가끔은 이렇게 열쇠를 대기만 해도 문이 열리는 경우가 있고 직접 넣어서 돌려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죠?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잘 모르실 때 마찬가지로 이렇게 この鍵は 이 열쇠는 이라는 표현을 알고 계시면 이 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를 합쳐서 이 표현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를 계속 반복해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계속 같이 발음해 보시고 들으시면서 표현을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사 번이고요. 에어컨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エアコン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 자, 에어컨은 에어컨을 말합니다. 네, 영어 발음인데 우리와 비슷하지만 조금은 차이가 있죠. 네, 에어컨. 일본어에서는 에어컨을 에어컨이라고 합니다. 에어컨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 어떻게 사용하나요? 오 번입니다. 쿠폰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 쿠폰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 쿠폰은 어떻게 사용하나요? 자, 이 쿠폰 같은 경우도 그냥 무조건 할인되는 그런 쿠폰도 있는데 뭐 얼마 이상 사야 되면 사면 쓰실, 쓸 수 있는 네, 그런 쿠폰들도 있죠. 네, 그래서 이렇게 쿠폰은 어떻게 쓰는 건지 혹은 어떤 가게에서 쓸 수 있는 건지 이런 거를 물어보실 때 바로 이 표현 쿠폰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 여행을 하시게 되면은 전철역이나 숙소나 혹은 여행사를 통해서 여러 가지 쿠폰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. 여행 책자 안에도 쿠폰이 껴 있거든요. 근데 그 쿠폰을 어떻게 쓰는 건지, 네, 그럴 때 이 질문을 잘 기억해 놓으시고 활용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육 번입니다. チケットの券売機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チケットの券売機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
네, チケット는 티켓, 네, 券売機는 네, 그 권을 판매하는 기계가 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티켓 판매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어, チケットの券売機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 어, 티켓 끊거나 할 때, 음, 이런 그런 기계가 요즘에는 많이 구비가 돼 있어서 바로 기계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잖아요. 입장권 마, 마찬가지로 그것도 チケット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. 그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떤 공원 입장권 다 チケット라고 표현하실 수가 있어요. 그때 그 판매기를 이용하실 때 이 질문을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. 칠 번입니다. 電子レンジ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電子レンジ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 電子レンジ는 전자레인지를 말합니다. 전자레인지. 네, 어떻게 사용하나요? 전자레인지는 어떻게 사용하나요? 숙소나 혹은 어, 편의점에 전자레인지가 있을 때 이렇게 여쭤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팔 번입니다. これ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これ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 아마도 이 팔 번 문장을 제일 많이 활용하실 수도 있어요. 내가 그 물건 혹은 그 대상에 대한 단어를 모를 때, 그때는 바로 손으로 이렇게 가리키면서 これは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은 어떻게 사용하나요? これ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 자, 구 번입니다. 에이티엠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 에이티엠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 이 표현은 에이티엠은 그 인출기, 현금 인출기를 말하죠. 카드를 넣어서 네, 현금을 찾으실 때 이용하실 텐데 편의점에 많이 있고요. 쇼핑센터라든지 이런 곳에 가면은 돈을 뽑을 수 있는 에이티엠 기계가 있어요. 그런데 우리나라, 어, 도쿄 같은 경우는 워낙 관광지로 유명하다 보니까 한국어가 나오기도 해요. 네, 그런데 조금 소도시로 가시거나 하시면은 한국어 안내가 없습니다. 그럴 때 직원한테 이 에이티엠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 표현을 쓰셔서 조금 도움을 받으시면은 훨씬 또 활용하실 수가 있고 재미있는 여행이 되겠죠. 자, 십 번입니다. 部屋の電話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部屋の電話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 자, 여기서 部屋の電話는 바로 部屋는 방이라는 뜻이죠. 그래서 숙박업소의 그런 방을 뜻합니다.
部屋の 방에 있는 전화는 어떻게 사용하나요? 네, 숙박의 숙소에 들어가시면 전화가 있는데 이거를 들어서 내가 어떻게 쓰는지 거기에 뭐 책자라도 있거나 하시면 보실 수가 있는데 한국어 안내가 안 나와 있거나 그러면 조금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혹시 또 안내 종이를, 어, 안내 종이가 없어서, 어, 이렇게 방법을 알고 싶으실 때는 이 표현을 쓰시면 되겠습니다. 部屋の電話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 그리고 우리가 설명을 통해서 알았지만, 설명서를 통해서 알게 됐지만 또 내가 일본어를 조금 써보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말을 한 번씩 걸어보셔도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런 직원들이 바쁘지 않을 때 내가 일본어 연습 삼아 몇 마디 던져보시는 것도 또 여행의 재미를 더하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 십 번에 나와 있는 문장을, 어, 밑에 있는 예문을 통해서 한번 어떻게 쓰이는지 볼게요. 자, A가 말합니다. 部屋の電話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? B. きゅう番を押して電話番号を押してください。 네, 두 대화를 한번 읽어봤습니다. 먼저 A, 部屋の電話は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는 우리가 지금 방금 십 번에서 다 봤던 내용이죠. 바로 위에 부분을 보시면 발음이랑 뜻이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중복해서 써놓지 않았고요. B, 직원이 대답하는 부분을 보시면 큐방 오 오시때 구 번을 누르고 대화방고 전화번호를 오시테 쿠다사이 눌러주세요 라는 표현이에요. 네, 이거는 내선 전화기 때문에 내가 한국에 전화하고 싶다 혹은, 어, 현지에 있는, 어, 지금 그 현지에 있는 분들에게 연락을 하고 싶다 하실 때는 구 번을 누르고 전화를, 어, 걸어 달라는 이런 안내입니다. 숙박마다 누르는 번호는 다를 수가 있어요. 지금 여기서는 예시로 큐방 구 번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이렇게 도야테 츠카이마스카도 알아두시면은, 그리고 일본어 단어를 조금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단어를 조금 아시게 되면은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표현이에요. 도야테 츠카이마스카 어떻게 사용하나요? 이 표현 반복해서 예문을 통해서 배워봤고요. 오늘은 어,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십이 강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